쏭가.
야, 야, 너 임마 거기다 오줌 싸길 까길라 그러는 거지. 좀 똥 좀 싸지 마, 똥 좀 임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요 주변에 피자가 있더라고요. 피자리아. 거기 한번 가보려 합니다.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피자 하나 먹어줘야죠. 왔으니까. 야, 좋다. 오늘 날씨가 영상 십일 도입니다. 이해가 안 가죠? 겨울에. 여기는 뭐 눈 한번 본 적이 없고 상태에서 눈 보고 왔는데 <coughs> 아우 씨. 아, 코로나 걸렸나 씨. 아무튼 피자 한번 먹으러, 먹어보러 가겠습니다. 바르셀로나 한번 여기 한번 와봐야 되겠네. 피자집이 무슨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피자 한 판 미디움에 이십사 점 칠공, 사이팔, 사칠이 이십팔, 만 원이 좀 넘네요. 콜라까지 포함해가지고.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피자가 먹고 싶네. 하차푸리는 먹고 싶진 않고. 지금 생긴 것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이제, 야, 날씨 죽인다. 씨. 날씨 죽입니다. 야, 십일 도, 십이 도. 이거 뭐 이제 뭐 여름 다 오고, 내가 더위에 약한데, 제가 좀 더위에 약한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가 뭐 생긴 지 별로 안 된 건지 좀 허전하네요. 피자집이 좀 그렇습니다. 아니, 피자를 시켰는데 왜 하차푸리가 나오냐? 이게 피자야? 아, 내가 말을 잘못했나? 아, 또 오늘 되는 일이 없네 또. 이건 하차푸리 아니야.
지금 한참 쓰는데. 서울식당에 왔습니다. 오늘은 좀 이 동네 한번 탐방을 좀 한번 해볼까? 아무튼 오늘 날씨, 야, 십이 도 덥습니다. 하늘은 한번 봐보십시오. 야, 보십시오. 이 해, 와, 이 날씨가 이거 뭐. 서울식당 왔다가 이제 도로를 봤는데요. 여기가 이제 사부탈로라는 데입니다. 도로가 좀 넓고, 여기는 뭐 버스 전용 차선 그런 건 없어요. 뭐야, 어우, 저 개가 노려보네. 그리고 오늘 뉴스를 봤는데 러시아가 사고 쳤더만. 제가 이십일 년을 러시아 살면서 러시아를 조금 압니다. 그냥 러시아는 유럽의 중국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라가 아무리 강하면 뭐합니까? 군사가 강하면 뭐합니까? 국민이 다른 나라 가서 대우를 못 받는데, 진정한 강대국은 국민이 어느 나라를 가던 대우를 받고 어깨 딱 펴고 고개 쫙 들고 다닐 수 있는 국민이 그게 진정한 강대국입니다. 나라가 크면 뭐합니까? 참 전쟁 소식 듣고 좀 기분이 좀 묘하네요. 제가 러시아를 조금 압니다. 블라디보스톡, 상트, 많은 사람들과 일을 해봤고, 근데요, 러시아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두, 두 분류가 있는데 받아, 받아들이는 게 달라요. 거기에 생활권을 갖고 있는 사람과 그냥 어중이 떠중이들 한 삼, 사 년 있다 가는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게 달라요. 근데 생활권이 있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습성을 알게 되죠. 러시아 사람들의 습성. 할 얘기가 많지만 나중에 생각나는 대로 러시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생각입니다. 택시 타고 가다가 여기가 동물원이라 그러네요. 그래서 한번 가, 갈 때 가더라도 언제 가더라도 한번 와봐야 될 거 아닙니까? 왔습니다. 동물원. 뭐야 이거? 팬더곰도 있는 거야? 팬더곰도 있네? 뭐야, 코알라도 있어 여기에? 보러 가야지 지금은. How much?
Solarium, Kasan, outside.
어? 뭐, 뭐?
Outside.
아, 오케이, 오케이. 포라리, 포라리, 포라리.
Hello. 포라리?
Yes. Yes.
음, thank you. დიდი მადლობა.
Elephant, two elephant.
아? 아, alligator.
Uh,
Wow.
um,
오케이, 오케이. 암시. Thank you. დიდი მადლობა. 여기입니다. 좋네. 와, 좋습니다. 넓지도 않고. 아, 걷는 거, 뛰는 거 제일 싫어합니다. 뭐야, 뭐가 있다는 거야? 뭐 아무것도 개뿔 보이는 게 하나도 없잖아. 뭐 타, 사자 호랑이가 있다고 그랬는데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기로 내려가야 되나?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뭐가 있어? 뭐 개뿔 없는데? 아니, 뭐가 있다는 거야 도대체? 아, 나 참. 어, 저 원숭이 있구나. 저 개코 원숭이가. 아유, 저 보십시오. 개코 원숭이들. 야, 야, 아무 생각이 없구나, 얘들도. 뭐 생각하면 복잡하다. 생각할 필요 없다. 계시네. 어, 이 사람 잘 따른다. 얘네들이 왜 이렇게 작냐? 이만하나 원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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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거기서 임마 있어. 니네가 뭐 빠뿅이냐? 왜 탈출하려 그래? 니네 탈출 못해. 거기 아무리 파도. 야, 먹을 게 없다, 줄게. 아, 뭘 사갖고 올 걸 좀. 이건 뭐 아프리카 뭐, 뭐 시벳이라는데 뭐 너구리깐가? 참 팔자 좋다. 야, 씨. 역시 이러고 보면 우리나라 그 과천 서울대공원 이런 데가 최고야. 멋있고. 여기 얼룩말하고 염소하고 코뿔소 저기서 저 삐대고 있고. 뭐 있을 건 뭐 있네. <laughs> 근데 호랑이를 봐야지. 야, 이 얼룩말 크네. 작은 게 아니네, 얼룩말이. 아우, 냄새, 씨. 야, 이제 하바야, 야, 들어가면 어떡하냐, 씨. 찍는데, 씨. 아, 여기 뭐냐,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예, 하마네, 하마, 하마.
ნახე როგორი პული.
야, 보이나? 왜 나는 안 보여? 야, 무진장 크네, 코끼리. 야, 저거, 씨. 와. 음, 이야, 무진장 크네. 야, 우리 가까이 처음 보는데. 야, 크다. 야, 이거를 몽구스라 그러나? 아니, 뭐라고 쓴지 알아들을 수가 있어야지. 아, 저기 있네, 저기. 어, 저거. 저 성질 더러운 새끼 저거. 저기도 있네. 어. 이게 성질이 더럽대. 사자가 드디어 나왔네, 사자. 아, 얘네들도 팔자가 좋다. 크다. 아, 실제 보는 거하고 진짜 텔레비에서 보는 거하고 틀리네. 여기 사자밥들 아닙니까? 이거 아프리카의 그 초원에 그 달리는 그 버펄로인가 이게? 맨날 사자한테 잡혀먹힌 애들. 얘네들도 팔자 좋네. 아우, 냄새. 아우, 씨. 이야, 저거 고기 뜯는 거 봐라. 저 성질도 더러운 놈이 저거 고기 뜯는 거 봐라. 그냥 악착같이 뜯는구나, 씨. 이야. 아, 무서운 놈들. 조지아의 동물원에 오시면 뭐 이렇게 규모는 크진 않습니다. 근데 사, 내가 호랑이를 못 찾았어요. 요렇게 일자로 쭉 뻗어 있는 데를 걸어 왔다 갔다 하면은 뭐 웬만한 동물은 볼 수 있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에, 오늘 택시 타다가 옆에 동물원이 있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뭐 규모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볼 건 뭐 호랑이를 못 봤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호랑이를. 사자는 봤습니다. 코끼리도 보고. 무진장 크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트빌리시는 뭐 이제 갈만한 곳은 다 간 것 같고 바투미하고 카즈베기만 남았는데 오늘 무진장 덥네. 이런 날씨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좀 슬프네요. 우리 티니가 하여튼 전 우스워요.